사실은 여기는 진짜 개인 심정으로는 더 많이 알려지지 않길 바라는.
진짜 갈치조림이고요. 딱새우 된장찌개, 옥돔구이.
나는 일 인당 줄 알았거든 처음에.
일 인 아니야?
아니야, 이 인이야.
이렇게 해서야? 출발할 거야.
네.
제주도!
제주도 첫째 날입니다. 과연 제주도에서 첫째 날은 뭘 먹어야 될지 정말 궁금한데요. 우리가 제주시에 가서 정말 재미나게 놀아보겠습니다.
톤 별론 것 같아. 톤 별로야.
짠. 우선은 아침이니까 가볍게 곰탕 한 그릇 때리시죠.
오빠가 맛있다고 나한테 소개해주고 싶다고 한 곳.
아, 제가 제주도 토박이란 게.
그 어제 말, 어제 말투입니까, 쇼?
<laughs> 근데 어제 어, 둘이서 혼자 가야 돼.
떠나요. 왜?
혼자 없어예. <laughs> 사장님 옛날 분이셔갖고 이제 오픈할 때 이제 병원복 입고 오면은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
응.
<laughs> 머리 길면은 안 받고 묶으라고 한대.
묵고 단정하게.
음.
<laughs> 그런 철칙이 있으신 분이야?
철칙이 있다고 하더라고.
어.
약간 제주도에서 무슨 곰탕이냐 하겠지만 내가 먹어본 곰탕의 거의 top tier. 곰탕을 원래 안 좋아하는데 그냥 제주도 올 때마다 생각나는 집.
어.
어.
야, 야, 동네 어떻게 또 알고 찾아왔대? 동네 사람들만 가는 집 아니야?
맞아요.
저기예요?
예.
우와, 재벌 식당 여기?
예.
간판도 다 안 보이는데? 야, 여기 어떻게 알고 찾아와?
아시는 분들만 오는 곳이야.
그런가 봐. 이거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알고?
네, 잘 있다.
자리 있어? 가자. 맛있겠다. 곰탕. 그냥 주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어.
제주도는 줄을 이렇게 담아놓더라고 항상.
어.
그래서 손님들 그냥 편하게 드시라고.
밥도 엄청 많이 주시네.
다 엄청 많아.
감사합니다. 이게 맛있어?
이거는 진짜 와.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맛있을 것 같아. 냄새부터가 너무 좋아. 엄청 진해. 우와, 이, 뭐 고기가 이렇게 많아.
<laughs> 맛있지. 진짜 맛있지. 소금 후추 안 넣어도 될걸?
어, 아니, 그러니까 소금 후추를 아, 안 넣는 데 대해서의 뭔가 맹맹한 게 아니고, 음, 스프 같아. 와, 진짜 맛있어. 와.
머리 길면은 안 받고.
어? 너무너무 맛있어.
아유, 맛있다. 오빠, 오빠, 이거 원래 진짜 너무 맛있어. 고추장.
네, 아니. 술 먹고 와서 먹, 먹었는데 맨정신에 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아, 이래서 이게 제주도에서 먹으라고.
네? 우리한테 귤도 주셨어.
그냥 맛있지. 귤까지 맛있어. 아.
와, 너무 맛있게, 너무 기분 좋게 잘 먹었습니다.
어떻습니까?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김민기가 추천하는 제주도 맛집 어떻습니까?
아주 아주 맛있습니다. 오빠 안쪽으로 걸어가자.
그러면은 다음 장소 이동할게요.
왔어. 와, 이거 할매 세트야? 어, 먹어봐.
서울 아닌 데서 이렇게 노는 거 좋다. 제주도도 놀 데 진짜 많아.
아, 그럼. 아, 곰탕은 진짜 인생 곰탕이었어. 잊을 수 없을 거야.
첫째 날, 두 번째 민수산 민식당. 가성비 대비 장난 없는 집. 아, 장난 없습니다 진짜. 청아보잖아요. 여기 진짜 아시는 분들만 오는. 사장님 저희 두 시 아까 예약했어요.
헉, 옥돔도 있어?
어.
이걸로 먹어? 그럼 옥동 점심 이 인?
응. 우리 예약했잖아.
아, 이걸로 주문했어?
아, 사만 오천 원인데 진짜 와, 이게 사만 오천 원이라고 할 정도.
어떻게 알았어, 오빠는 여기를?
이거 그때 충정님이 소식 줘갖고.
어,
여기도 이제 곰탕집처럼 제주도에 오면 무조건 들려야 되는 거예요.
응. 진짜?
아, 사실은 여기는 진짜 개인 심정으로는 더 많이 알려지지 않기를 바라는.
진짜? 진짜 맛있나 봐. 다 생선튀김 바삭바삭바삭 막 이러면.
아, 장난 아니라니까. 아, 진짜 유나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우와.
오늘은 이 인상으로 준비했어요.
예, 우와.
갈치조림이고요.
딱새우 된장찌개, 옥돔구이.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이나야.
어머!
통옥돔 두 마리 올라가져 있고요.
오!
튀김이에요.
튀김이에요?
물메기도 있고요. 오늘 왔어요. 금태, 긴따로도 있고요.
어.
어, 어떤 게 금태예요?
아, 금태 얘가 더 드실 수 있어요?
아, 얘가 금태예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생선가스는 가시 조심하세요.
예.
예. 와, 대박이다.
장난 아니지. 생선튀김 뼈 조심해.
생선 이렇게 커, 통으로.
누나, 근데 중요한 뭔지 알아? 아직 끝난 게 아니야.
특별히 우리 사장님이 예약하셔가지고 서비스 드려요.
응? 응?
아우,
우와.
네.
와, 감사합니다.
다 나왔어요.
이게 사만 오천 원이라고요?
아니야, 이, 뼈 조심해, 뼈, 뼈, 뼈.
너무 맛있다. 딱새우 된장찌개.
아. 옥돔구이 한번 먹어, 옥돔구이.
이거? 이 귀한 옥돔을. 어!
다음에 또 옵니까, 안 옵니까?
무조건. 아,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지?
음! 사장님, 이거 물고기 뭐예요, 이거?
물메기.
이게 물메기예요? 제주도 물메기예요?
와, 너무 맛있다.
식감이 괜찮죠?
진짜 맛있어요.
<laughs>
얘가, 얘가 옥돔인가? 얘 왜 이렇게 커? 얘도 옥돔이에요?
네네.
옥돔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
그러니까 이십 년, 삼십 년 하시는 분들 깨고 옥돔을 제일 맛있게 이것저것 해준다 해가지고.
아, 다 맛있어요. 이 조기 봐. 와.
누나가 맛집 많이 하니까 권유하거나 추천하진 않는데 딱 이 두 집은 꼭 먹여주고 싶었어.
이 귀한 옥돔을 이렇게 먹다니. 이렇게 자유롭게 팡팡 먹다니.
제주도에서 갈치 제일 맛있는 집. 진짜 재료가 지-, 재료가 신선하니까.
불향이나 불향.
이게 옥동정식이 사만 오천 원이거든?
응.
나는 일 인당 사만 오천 원인 줄 알고 처음에.
일 인 아니야?
아니야, 이 인이야.
이렇게 해서야?
계속 그 생각 드는 거지. 왜 이것만 <laughs> 받으지?
이렇게 해서 사만 오천 원이야?
응.
귤을 여기다 넣어서 먹어?
응.
누가 알려줬어?
잘 써있어.
<laughs> 그래?
또 둘 짠 아깝잖아, 버리면.
귀여워.
다른 데 못 가겠지. 또 여기 오고 싶지.
<laughs> 응.
근데 여기는 세 시까지밖에 영업을 안 합니다.
아, 세 시까지밖에 안 해요? 영업을?
어, 세 시 이전에도 한 시 오십 분에 떨어지면 한 시 오십 분에 끝내요.
음.
음, 직원이 부담해요.
이거 조기. 와, 조기도 엄청 크다. 금태. 나 금태 완전 매니아잖아.
찍어 먹어야지. 근데 이게 안 찍어 먹어도 맛있어. 재료가 있는데
하나도 안 싱거워. 금태 진짜 맛있지?
제주도 모든 곳이 음식이 다 맛있지만 이 집 음식만큼은 진짜
근데 제주도 음식도 진짜 맛있는 데 진짜 많아, 그지?
나중에 보신 분들이 여기 올 생각에 진짜 들뜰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다.
우리 루트 너무 완벽해. 옛날에 오빠 그 뭐지? 우리 길 잘못 들어가지고 사람 한 명도 없고 말만 한 이백 마리 뛰어다니던 길이 있었잖아.
아, 음,
어디지? 무슨 농장 같은 데였잖아.
맞아.
나 거기를 다시 한번 가고 싶은데 어딘지 모르겠어.
그게 말 목장이래.
거기가? 어딘지 알아?
어딘 줄 알아? 태비야.
거기 한번 가볼래?
제주도 푸른 밤 떠나요 다 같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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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좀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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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뭘 안다고 이렇게 와. 이게 너무 귀여워.
여기가 이제 성해시 돌목장이라고 말을 키우던 곳입니다.
어.
인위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예전에 쓰던 마구간입니다. 여기는 입장료가 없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돌아다니시면서 식사하시고 산책하기가 너무 좋아요.
어, 말들이 많어.
예, 말들이 진짜 많습니다. 저기 혼잣말, 거짓말. <laughs> 와, 이거 완전 그림이다, 윤아야. 와, 윤아 진짜 예쁘다. 윤아야, 완전 그림이야. 와, 너무 예쁘다, 윤아야. 진짜 예뻐.
말 좀 봐. 말 보여?
어.
<laughs> 옆으로 좀 서봐.
너무 무서워.
<laughs> 풀인 줄 알고 계속
내가 풀인 줄 알고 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냄새 맡는다. <laughs> 아 귀여워. 어, 무서워. 저기 이렇게 해서 두 배로 걸어나가자.
달려간다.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우산 어떡해?
겨울바다의 낭만이지.
네, 김, 김민기 기자. 김민기 기자.
예, 저는 지금 제주바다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바람이 어떤가요?
지금 제주바다는 엄청난 강풍으로 인해 지금 높은 파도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안전에 유념하오니 제주바다 쪽에는 안 나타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우산 어떡합니까?
어떡해.
와, 와, 이거 우니. 와,
와, 와.
와, 이게 꼼장어.
자, 오늘의 계획은 어떻게 되죠?
어, 제주도 둘째 날이죠.
네.
오늘은 우리가 이제 연돈에 한번 도전해보자.
<laughs> 가능하겠어요?
네, 연돈에 한번 도전해보고.
연돈? 네.
근데 아마 오늘 어제 제주도 날씨 사정이 좀 좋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아마 좀 포기하시는 분들도 몇 명 있지 않을까.
아, 비가 와서.
그리고 지금 저희가 중문 쪽이거든요.
네.
중문 쪽에는 또 맛있는 집이 한 두세 군데 추천을 받아봤어요.
그냥 편안하게 얘기해주면 안 돼요?
아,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 사실.
<laughs> 과연 아니 그 사람들 후기를 보니까 연돈 먹으려면 막 오백, 오백 분을 기다리고 사백 몇 분 기다리고 뭐 다 이런데.
근데 얼마 안 걸려요, 막상 하면.
<laughs> 가보자 한번.
연돈 갑니다잉.
연돈 들어갑니다. 우와, 연돈. 여기가 연돈이구나. 잠깐만. 이렇게 차가 많아 벌써?
근데, 근데 지금 오시는 분들은 웨이팅 성공해서 하는 그런 분들 아니야?
어. 아니 줄 서고 뭐 티켓 받고 하는 분들 아니야? 이백, 이백이십오 팀. 성공했어요. 몇 번째죠?
저희가 지금 번호가 아, 빠른 번호예요. 이백이십팔 번. <laughs>
<laughs> 언제인지 모르야.
뭐 그런 건 없어요.
아니 아까 보니까 뭐 몇 번째는 몇 시 이후, 몇 번째는 몇 시 이후 이렇게 써있더라고.
근데 뭐 미리 연락을 준다니까.
어. 그래서 <laughs> 그럼 우리 밥을 먹으러 가자. 올라와. 좀만 계세요. 네.
지인 추천을 하는데 그게 맛집이라.
어, 맛집이래 맛집. 우와. 음. 우와. 아, 감사합니다.
어, 침샘이 완전 자극돼.
우와.
와.
이거 보세요. 기다린 보람이 있네. 왜 다들 그렇게 쓰는지 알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지?
가봅시다. 음. 먹어봐, 먹어봐.
누나.
음. 어때?
완전 처음 먹어보는 전복죽 맛이야.
진짜?
계속 맛있어.
어?
계속 맛있어. 다 먹었는데도 맛있어.
전복을 올려서. 나 전복죽 매니아잖아.
너무 맛있다. 우와, 목이 찌네.
맛있지? 아니, 안 먹고 그냥 입안에 그 향만 느껴봐. 다 먹은 다음에, 다 먹은 다음에 입안에 향 느껴봐.
맛있어.
맛있지?